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창세기 2장 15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을 위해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곳 가운데 사람이 경작해서 먹을 수 있는 땅을 허락하시면서 많은 나무 열매들을 심으셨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이 나무만은 먹지 말라라고 하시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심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건 먹으면 안 돼. 이걸 먹는 날에는 죽을 거야 라고 하는 하나의 규칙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사람들은 선악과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눕니다. 때로는 사람들은 이런 나무를 심어서 우리에게 왜 많은 고통을 주느냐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선악과에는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가 들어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선악과의 의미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람이 자신의 이기적인 욕심대로만 산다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이기적으로만 자기 욕심에 끌려 살아간다면 이 사회는 불행을 겪을 것이 너무나 확연한 사실인 것입니다. 선악과 나무를 심으시고 이 열매는 먹지 말라라고 하는 규칙을 세우신 것은 이 규칙 가운데에는 바로 절제할 수 있는 모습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사회가 LH공사의 사람들의 부정사건을 통하여서 너무나 많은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LH공사들의 개인적인 이기심, 그것을 절제할 줄 알았더라면 오늘 우리 사회는 건강한 삶을 가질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서 더 창의적인 모습으로 발전해 나갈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LH공사 직원들의 절제할 줄 모르는 이기심, 이것이 그 자신들에게도 불행을 만들고 이 사회에도 불행을 끼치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악과를 통하여서 절제할 줄 아는 인간에게 행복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의 성령의 9가지 열매 가운데에도 절제의 부분이 들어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절제를 이야기하면서 이 같은 법을 금지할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절제는 인간에게 행복을 유지시켜 나갈 수 있는 기본적 기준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도 절제하며 살아가라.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지켜 살아갈 수 있는 하나의 요소라는 것을 이 선악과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에나 행실이나 모든 것에 있어서 늘 절제함으로써 여러분 자신과 내가 더불어 살아가는 이 사회를 지켜나갈 수 있는 그리스도의 제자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사랑하셔서 인간 살아가는 삶의 자리 가운데 따뜻한 삶, 행복한 삶을 주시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면서 더불어 우리에게 이것을 지켜나갈 수 있기를 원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을 지켜나갈 수 있는 기준이 절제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이제 성령의 세계를 부어주시어서 내 욕심에 끌려 이기적인 삶으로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절제된 모습 가운데에서 나의 세계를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사회 그리고 나 자신의 행복을 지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